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 진 대표입니다. 중고차계에서요 5만 킬로 미만 많이 찾으시죠? 예, 짧은 키로수. 짧다라는 단어가 뭐 사실 중고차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짧은 키로수, 짧은 연식, 짧은 가격. <laughs> 가격이 길면 안 되죠. 자, 아무튼요, 오늘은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아주 고급 세단 제너시스 차량을 준비했고요. 3만 킬로대, 3만 킬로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가격은 거의 뭐 폭락에 가까운 수준이죠. 예, 제너시스 DH 3만 킬로대인데요. 가격 폭락한 가격으로 오늘 소개시켜드릴 예정입니다. 제너시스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우리나라를 좀 대표하는 제너시스 DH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매물이 많아요. 많기 때문에 오늘은 그중에서 제일 짧은 녀석으로 골라서 준비를 했습니다. 3만 킬로대고요. 가격은 약 한 3개월 정도 지났다 보니까 300만 원 이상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가격 딱 들어보시면 마음에 드실 거고요. 1인 신조로 관리 깔끔하게 해오던 제너시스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 2016년 4월 달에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가 3만 킬로입니다. 3만 4천 킬로. 거의 뭐 집에 세워놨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올 양호받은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제너시스 DH 330 AWD 프리미엄 등급. 등급 너무 좋죠? 5,400만 원 출고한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금액 3만 킬로 타고 2,230만 원에 여러분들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너시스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AWD에다가 프리미엄 등급 옵션 굉장히 좋고요. 3만 킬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면서, 자, 전면부 보여주시면, 유독 제너시스가 사실 저희 채널에서 잘 판매가 되는 차량은 아닙니다. 그래서 왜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차량 스펙들을 좀 잘 못 준비를 하는 건지, 예, 뭐 그거겠죠. 아니면 지금 또 금리가 또 더욱 또 높아져서 여러분들 망설이시는 건지, 예. 물론 저희가 준비한 차가 모든 차가 판매되면 좋겠죠. 근데 사실 그렇지 않다라는 거. <laughs> 예. 그럼에도 또 문의는 되게 많이 주셔가지고요. 예, 감사하고요. 자, 검정색 색상에 블랙 색상에 330 프리미엄. 사실 뭐 모던 등급 조금 아쉽죠. 예, 그래서 프리미엄으로 오늘 갔고요. 이제 뭐 헤드라이트는 다 HID, LED, 전방 센서 다 포함이 되어 있는 모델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지만 이 차량은 그냥 주차장에 세워놨다. 그래서 그러시는 분들 꽤 있어요. 뭐야, 차가 16년식이면은 지금 몇 년이 된 거야? 4년, 7년이 됐는데, 6년, 7년이 됐는데 이제 요거를 그냥 3만 킬로면 주차장에 세워둔 거 아니냐. 5,000킬로, 5,000킬로씩 타는, 예. 5,000킬로면은 저도 출퇴근만 하는데 한 15,000은 타거든요. 그래서 이분 출퇴근도 안 하신 거. 그냥 마트용, 예, 마트용이죠. 예. 그래서 일단 뭐 차 상태야 프로필이 어느 정도는 좀 설명을 해주고 있죠. 이 차량은 그냥, 예, 내용만 놓고 봐도 크게 걱정할 부분은 없다. 예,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앞쪽에는 타이어는 한 50% 이하 정도 잔량 남아 있고요. 사이드 미러 쪽 이렇게 뭐 램프 하나 들어가고, 사실 지금 이 고급 세단 타기 너무 좋아요. 예, 가격도 뭐 많이 빠졌고, 예, 사실 뭐 독일차 이렇게 수입차 타면 좋긴 하겠지만 유지비 측면에서도 제너시스 사실 뭐 아무리 뭐 큰 고장 나봤자 큰 돈 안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예, 수입차랑 비교를 하시면요 월등히 저렴해요. 뒤쪽 이렇게 보여주시면 armrest 쪽, 와, 실내는 뭐 거의 새 차 아닌가 이거? 예, 새 차 느낌입니다. 열선 시트, 뒤쪽 커튼, 그리고 armrest 쪽에 다 버튼 다 들어갈 거고, 이렇게 사이드 커튼도 다 들어가죠. 그래서 지금 막 차 많이 떨어졌으니까 대형차 좀 많이 떨어졌겠지? 또 예상하는 분들 있죠? 맞죠? 공감하십니까? 예. 아니라고요? 어쩔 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제네시스 G330. 뭐야? 전동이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보여주시면 트렁크 공간이야 뭐 너무 넓고 아래쪽에 이렇게, 예, 타이어랑 다 준비가 다 되어 있죠. 뭐 한 번 또 구매하시면은 3년에서 5년씩 타실 거고, 예, 중고차가 좀 불신이기 때문에 무조건 연식키로수 짧은 거 찾으실 거야 하셨던 분들, 예, 고급 대형 세단 가격 좀 무너졌지 하셨던 분들, 금액 어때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2230, 3개월 전에 2600, 700까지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지금 2천만 원 초반대. 예. 제너시스가 2천만 원 초반대고 3만 킬로니까 확실히 가격은 경쟁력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다 적용이 되어 있고, 먼저 이렇게 도어 쪽에는 메모리 기능 1단, 2단 들어가죠. 이제 window all auto window 이렇게 전동 접이 들어갈 거고요. 시트는 이렇게 전동 시트 포함되어 있죠. 나중에는 전자 파킹 쪽에 커튼 들어가고요. 이렇게 주유구 트렁크 버튼, HUD head-up 들어가고 크루즈 기능까지도 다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요, 뭐 시트야, 예, 말할 거 없습니다. 예, 아주 깔끔하죠.
상단에는 블랙박스, 하이패스 기능 준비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아주 시원하게 나옵니다. 아날로그 시계 버튼, 에어컨 버튼, 버튼 시동 들어가고요. CD 플레이어 아래쪽에 있습니다. 자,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죠. 양쪽 열선 통풍, 열선 핸들, 블루링크 각종 버튼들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차키는 2개, 카트키까지 3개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너시스 3만 킬로대 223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전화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제너시스 DH 함께 했습니다. 짧은 키로수 3만 킬로대고요. 그 밖에 중고차 상담 필요하신 분들 대표번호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